꽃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요거 보세요. 베고니아, 꽃베고니아. 이름은 썸머잉 더블 레드라고 해요. 와, 우리 지금 우리 <laughs> 매니저 2, 내가 실장님이라고 이제 앞으로 실장님. 지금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우리 실장님이 저 뭐야 들어줘가지고 내가 쇼츠를 몇 번 찍었거든요.
매니저 2.
요렇게 지금 꽃 달린 게 지금 이렇게 꽃 많이 달린 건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쇼츠에 몇 번 올렸더니 언제 입고하냐고 막 그래서 제가 12월 중순경에 입고합니다 그랬어요. 얘는 지금 박여사가 얘를 판다면은 우리나라에서 <clears throat> 백산 사장님 말씀이, 윤 실장님 말씀이 <laughs> 박 여사님 최초일 거예요 아마 한국에서. 이게 일본의 그 베고니아라고 해요. 그래 이름은 썸머잉 더블 레드, 더블 레드. 꽃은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펴요.
오렌지색이 너무 이쁘죠?
응? 오렌지 한타색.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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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너무
자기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분은 요렇게, 분은 10cm? 이건 몇 cm야? 10cm?
10cm, 12cm 정도 되겠다.
12cm? 12cm 정도 되고요. 우선에 분갈이 하지 말고 요렇게 좀 데리고 계시다가 어느 정도 한 보름 정도 데리고 계시다가 적응 좀 하면은 뭐 토분도 좋고 조금 풀분 조금 큰 것도 좋고 한 13cm 이거보다 조금 큰 거 그래야 이제 또 성장도 빨라요. 아무래도 이제 화분 조금 더 큰 데다 하면은 성장이 빠른데, 아, 이거 분업한 지 얼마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선에 그냥 보세요. 겨울 동안은. 봄에 해주시면 좋아요. 겨울 동안은 그냥 보세요. 분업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농장 흙이 또 생각보다 또 좋아요. 백산 그 농장 흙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기야 팔 아프다. 그래서 이제 꽃 달림 많은 거 하나 드려 보였고요. 또 요렇게. 아유, 꽃은 택배 과정에서 꽃은 잘 싸서 보내겠지만 택배 과정에서 꽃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아까 처음에 들은 거는 이제 꽃도 많이 달려 있고 세력이 좀 커요. 얘네들도 세력은 큽니다. 괜찮습니다. 요렇게. 얘는 또 저거라고 해요. 베고니아, 구근 베고니아라고 합니다. 구근 베고니아라고 하는데 한 2년 정도 이렇게 키우면, 2년 정도 키우면 구근이 서너 개 구근이 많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면 저 뭐야 늙힐 수도 있고.
또 뭐 또 삽목도 <laughs> 잘 된다고 해요. 삽목도 연한 거 잘라가지고 가지치기 해서 꽂아 놓으시면 우리 윤 실장님 말씀이 삽목도 잘 되고 구근 형성도 한 2년만 키우면 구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얘가 좀 고가입니다. 일본 꽃이 또 고가잖아요. 오늘 분양가 3만원 내겠습니다. 3만원. 3만원. 윤 실장님 말씀은 박 여사님 35,000원 내도 이거 없어서 못 판다 이러시는데 저는 꽃님들 한 푼이라도 좀 싸게 내야 된다 이래가지고 또 3만원의 가격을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꽃베고니아 이거 썸머윙 더블 레드 또 사시고 싶으시면요 얼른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십시오. 오늘 웬만하면 오늘 이제 주문하시면 일찍 오전 중으로 주문하시면 택배 다 갑니다. 우체국 택배로 가고요. 우체국 택배 토요일 날 거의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배송된 거 알려 뜨는데 내가 만약에 25개 보냈다 금요일 날, 그럼 25개 다 찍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송이 거의 다 된다. 100% 거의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명절 아니고 뭐 택배 시즌 아니고는 거의 다 100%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상품 썸머윙 더블 레드 3만원 내겠습니다. 목마가레 세리에 메일이 두 판이 다 안판이 돼가지고요. 또 이렇게 한 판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좀 빼왔어요. 꽃핀 걸로. 근데 이제 요렇게 생긴 애는 세리에 메일이고요. 요런 색상은 또 요거 보랏빛 나는 건 세리에 메일이 아니라고 해요. 얘도 이름이 있는데 그냥 요거는 몇 개 안 됩니다. 얘는 한 3개라 이름 안 적어 왔어요. 제가 요렇게 보랏빛 나죠? 틀리죠? 색상이 어제 거하고. 요렇게 보랏빛 나는 건 3점밖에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렇게 이제 요렇게 요런 핑크 요렇게 생긴 거는 세리에 메일입니다. 그냥 뭐 보랏빛이고 뭐고 세리에 메일 몇 개 주세요 하면 하여튼 드릴게요. 보랏빛은 세 점밖에 없습니다. 7,000원. 한 포트 7,000원. 두 포트 사신다 하면 7이는 7, 7이 14. 13,000원에 두 포트 드렸어요.
오후에 이제 시키신 분들은 이렇게 다 꼬리표 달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꼬리표 달아서 이미 오후에 이렇게 시키신 분은 또 한 많으면 14, 5개 돼요. 이미 주문 받아놓은 게. 그래서 이거 싸고 또 오늘 이 방송 내보내고 하면은 또 한 15개, 20개 돼요. 그러다 보면 택배가 30개, 30개에서 40개 정도 이렇게 하루를 쌉니다. 그래서 박 여사가 택배 쌀 때는 문자를 일단 끊고 못 봐요. 문자만 계속 대응하면 택배를 쌀 수가 없어요. 우리 매니저 혼자 어떻게 쌉니까? 이것도 손발이 척척 맞아야, 매니저가 이렇게 싸놓으면 나는 이제 박스에 담고 이제 내가 이제 또 체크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 박여사 문자 안 보내 진짜. 아이, 진짜 박여사 뭐해, 뭐 한다고 엎어져 있어. 아유, 문자도 안 보고 이러지 마시고요. 우리 꽃님들, 오후에라도 마감 3시 안에 마감 우체국 하고 다 봅니다. 오후에라도 다 이거 이제 다 택배 쌀 거고요. 오후에라도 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냥 문자 넣어놓고 이렇게 좀 기다려 주세요. 제가 다 보고 이렇게 또 오후에 다 체크해 갖고 15개 정도 받아놨잖아요. 그러니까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안 본다고 우리 여사님들, 박 여사도 막 하나라도 더 싸서 보낸다고 허둥허둥 허둥허둥 하거든요. 놀면서 절대 문자 안 보는 거 아니니까 노염 사시지 마시고 그렇게 아세요. 이거 어제 백목규, 아이 발음이 그러네. 백묘국이라고 해요. 두 판을 갖고 왔거든요. 두 판. 두 판. 이렇게 은빛 나는 거 이렇게. 아, 내가 저거 은배추? 은 뭐를 심었는데 내가 너무 이뻐서, 아우, 내가 이런 종류 나오면 다 심으리 이랬는데, 젊은 층만 좋아하는 게 아니더라고. 어제 꽃님이요? 지금 한 판에서 이렇게 빠졌는데, 아, 꽃님이 오셔서 이걸 4개를 가져가시면서 하는 소리가 저는 몰랐어요. 이걸 안 키워봐서 모릅니다. 백묘구. 아, 이거를 정원에 심었더니 월동도 잘 되고 봄에 이제 노란 꽃이 아주 꽃대가 길게 뻗어가지고 노란 꽃이 피는데 너무 이쁘다. 그러시면서 여름에 어떻게 보냈나 봐요. 그래서 이걸 또 찾았대. 찾았는데 박여사 방송에 이걸 하더라. 그래가지고 오셔가지고 네 포트 가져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 이제 꽃님들이 몇 개씩 시키고, 오늘 이거 3,000원씩인데요. 하나에 3,000원씩인데 4개.
3, 4, 10인데 4개. 이 자리 부족으로 빨리 빼야 되니까 백묘국 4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에. 우리 꽃님이 멀리서 와서 사갈 정도로 이걸 찾았는데 애타게 이게 없더래요. 근데 박여사 방송하는 거 보고 막 사러 오신 거야, 차 끌고. 근데 그렇게 꽃까지 피워준다는 소리 내가 들었거든요. 진짜 그 봄에 꽃대가 이렇게 막 길게 뻗어가지고 노랗게 피는데 너무 멋있다, 환상적이다. 우리 꽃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머 그래요? 아, 그런 얘기 좀 해주셔야지 내가 설명을 하지. 나는 이걸 안 키워봤으니까 설명을 못했다. 그랬더니 아 진짜 이거 매력적인 애라고. 그리고 이렇게 은색깔 요런 거 심어 놓으면은 너무 이쁘다고. 그런 얘기 해주시고 가셨어요. 오늘은 4개 자리를 빼야 되거든요. 빨리빨리 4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에 한번 키워보세요. 유리오푸스가 요렇게 두 판 갖고 왔는데요. 한 판 정도는 나갔습니다. 한 판 정도 나가고 한 판 정도 이게 뭐 세세 이렇게 뺐는데 한 판 정도 이렇게 좀 남았어요. 한 판 못되게 남았는데 유리오푸스도 4,000원 했어요. 하나에 4,000원. 4,000원 했는데 세 포트 4, 3, 12 세 포트 자리를 제가 또 빨리 빼야 되거든요. 세 포트 4, 3, 10인데 10,000원. 세 포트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메리스는 몇 점 안 남았어요. 이렇게 판때기로 한 판 갖고 왔다고 그랬잖아요. 이메리스도 몇 점 안 남았습니다. 3,000원 불렀는데요. 이것도 3, 4, 12 네 포트 두 분 가져가실 거 있네요. 두 분. 네 포트, 네 포트를 합식해서 심으세요. 이거는 뭐 말할 게 없어요. 내가 밭대기로 된 거를 내가 봤거든요. 정원에 우리 지인 정원에 놀러 갔다가 월동이 너무너무 잘 되고 심어놓으니까 막 퍼져가지고 막 밭대기로 얘가 피어 있는 걸 봐가지고 야, 얘 매력적이다. 나도 얘를 심어야 되겠다. 얘 남으면 제가 심습니다. 제가 심어도 되는데 뭐 저는 뭐 또 시간이 많잖아요. 또 많이 가져오니까 먼저 우리 꽃님들 두 분이 가져가세요. 4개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시클라멘 남아있습니다. 시클라멘은 어제 3판인가 4판 갖고 왔어요. 아주 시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택배 산다고 많이 갖고 왔어요. 4판인가 갖고 왔는데 한 판 정도 남아있어요. 6,000원인데 하나 6,000원인데 두 개 하면 6일은 6, 6이 10이잖아요. 두 개 10,000원, 10,000원.
뭐 거의 뭐 떠림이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랏빛 나는 것도 있고, 요렇게 누워 있는 애도 있고, 요렇게 시클라멘 요렇게 색깔 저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빨간 것도 좋아요. 빨간 것도 그냥 요렇게 두 개 시키면 하여튼 뭐 웬만하면 그냥 틀린 색깔로 해서 두 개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떠림입니다. 거의 떠림이. 이거 진짜 이거 1,000원도 안 남기고 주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요거 4,500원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좋은데 진짜 뭐 5,000원씩 떠림이 상품 그냥 드리는 거예요. 진짜 서비스 차원입니다. 이건 뭐 별 그렇게 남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자리를 비워야 하는 관계로 떠림이. 어제 또 노란 찔레 장미 두 판 갖고 왔거든요. 두 판. 이렇게 지금 막 여기 군데군데 이렇게 뺐는데 찔레 장미 두 판 갖고 왔는데 요렇게 몇 점 남아 있어요. 찔레 장미도 6,000원씩 냈는데 두 개 하신다. 6이 10이잖아요. 12. 10,000원에 두 개씩 드리겠습니다. 10,000원에. 어라, 어제는 1,000원 더 비싸게 샀네. 우리 꽃님들 그러지 마시고요. 서운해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은 또 자리를 다 비워야 돼요. 금요일 날은 자리를 싹 비워야 또 저 뭐야, 토요일 날 또 좀 물건도 좀 두 번 또 실어 날르고, 뭐 또 제라름도 좀 가져가라 해서 제라름도 또 가지고 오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점 10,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좀 남아 있어요. 얘가 사이프러스 뭐 피톤치도 나오고 뭐 아주 이렇게 흔들으니까요. 이렇게 흔들으니까 막 향이 막 그윽합니다. 그윽해. 요것도 내나 6,000원 했거든요. 6,000원. 6,000원 했는데 두 점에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두 점에 10,000원. 요렇게 얼마나 이뻐요. 정원에서 무슨 뭐 아주 쭉 빠진 예목대로 쭉 빠진 그런 애를 보는 듯한 그런 데다가 피톤치 그 향도 나고 저거 뭐야, 이거 보세요. 이탈리안이래 피톤치드 배출, 피톤치 배출이 된다는 거예요. 이 냄새. 그래가지고 심신 안정. 그래가지고 이렇게 봐봐요. 이쁘지 않아요? 나무, 아주 작은 나무가 이렇게 우리 정원에 있다. 세 개 하면 6, 3, 18이잖아요. 15,000원. 이렇게 세 개 갖고 15,000원씩 이렇게 가져가세요. 세 개에서 가지고 쭈루룩 놓으시고 키우세요. 쭈루룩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제라름이 또 좀 이뻐서 갖고 왔습니다. 제라름 마지막 아, 마지막 상품이 아니네. 또 요 장미 베고니아 또 8개 시킨 우리 꽃님이 계셔가지고 또 한 판 들고 왔습니다. 요거 나머지 3개 10,000원씩 내놔. 이거는 장미 베고니아는 3점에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라늄 이뻐서 색상은 요렇게 한 가지 색, 주황 두 가지 색, 보라색, 또 뭐 요런 색, 또 요런 색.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핑크라고 할까요? 핑크. 이건 꽃이 다 졌어요. 요거 꽃이 다 진 건 내가 1,000원이라도 싸게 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물론 뭐 진짜 택배 과정에서 꽃 웬만하면 떨어지지 않게 달려가게 하겠지만요. 택배 과정에서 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우리 꽃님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직접 가서 사서 차에 실어와도 떨어지는데 이거 신문에 싸서 밤새 트럭에 가서 내는데 얘네들이 온전히 붙어 있겠나요? 웬만하면 살려서 갈라 합니다. 요렇게. 아유 이뻐요. 얘도 연분홍인데 약간 투톤빛으로 이렇게 하는데 꽃대가 꽃대가 아주 다글다글 아주 꽃대가 꽃대가 아주 다글다글 나와 있어요. 꽃대가 요렇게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꽃이 막 싣고 왔더니 박여사 양 차 덜컹덜컹 덜컹덜컹 싣고 왔더니 꽃잎이 막 떨어졌네. 요렇게 요렇게. 얘는 이름이 인디고, 인디고 스카이.
야, 기사님?
이름 다 있습니다.
아, 집에서?
인디고 스카이 주세요 하면 보라색이 가고요.
아니, 우리 집에서 나와갖고 딴 데 있다.
또 요거 주황, 주황색은
제가 좀 종점에 좀 자기 어디 볼일 보고 거기 있다 가려. 50분 돼가 태우러 갈라.
문나이트 가이도, 문나이트.
예. 예.
이러고 또 흰 꽃 좀 볼까요?
요, 저기, 경상고등학교 있는데 그거 있다. 경상고등학교
연분홍 투톤
소방서 있는데.
서바이버, 서바이버 페이퍼 플럼.
어, 차 갈라.
아유 그냥 서바이버라고 해주세요. 아유
아, 아이, 그래. 나도 움직이고, 움직인다.
요렇습니다. 꽃색상.
50분에 바로 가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아, 50분에 다 종점이니까 5분 안 걸리겠.
세 점 이렇게 찍어봤고요. 마지막 색상,
예.
얘가 얘도 서바이버 노살인다? 노살인다. 노살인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꽃 색상은 요래요.
꼭 뭐 보름달, 빨간 거 보름달, 러시아 제라룸 보름달 비슷하게 피는 꽃 요렇게. 근데 얘네들이 유럽 제라다 보니까 몸값이 있습니다. 이 페라고룸 국민제라하고 또 이 품종이 틀려요. 얘네들은 유럽 제라룸이라 해서 얘네들은 몸값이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은 2만 원 받아라 이러는데, 아이고 사장님 무슨 조금이라도 싸게 줘야지 해갖고 18,000원에 내겠습니다. 18,000원. 3개 색상별로 4개 사신다. 많이 사신다 하면 1,000원씩 빼드리겠습니다. 3개 사신다 1,000원씩 빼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찍어봤고요. 마지막 상품입니다. 이제 다 찍었지 했더니 우리 실장님이 이제 매니저 2라고 하기 뭐해서 내가 이제 자기야 자기 순영씨 실장님 해라, 우리 집 실장님. 그래서 이제 실장님으로 부릅니다. 율마 남았다고 우리 실장님이 또 손으로 가리켰어요. 어제 두 판 갖고 왔는데 한 판 나가고 율마가 남아 있습니다. 율마는 한 포트, 얘는 빼고 자시고가 없어요. 요거 10,000원씩 냅니다. 율마 싱그럽고 너무 이쁘고 이렇게 이쁘다고 쓰다듬어 보세요. 이렇게 아주 향이 막 율마 향이, 그리고 손을 맡아보세요. 너무 좋아요. 얘는 진짜 여름에도 더위에도 아주 강해가지고 다 살았어. 우리 베란다에. 세상에. 이렇게 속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건강해. 속에 보세요. 이거 받으신 분들 10,000원의 행복입니다. 진짜. 중간중간 꽃 옆에 사이에 얘네들 하나씩 끼워 보세요. 그리고 율마 가족을 만들어 보세요. 율마 가족. 새끼하고 또 애미 이렇게 속도 이렇게 건강해요. 이거 10,000원씩 나갑니다. 10,000원씩. 10,000원씩. 마지막 상품까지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있었습니다 하고 또 지금 그게 또 저기 박 여사님 매력 아이가.
<laughs> 이거 하나 또 있어 이러네 우리 실장님이.
매력 아이가.
아이 저기 마지막이라고 그랬는데 그랬더니 아유 뭔 소리야 언니, 이것도 찍어야지.
매력이야 박 여사님.
나도 깜빡했어. 우리 실장님이 이러네요. 얘는 라떼, 마끼아또 라떼. 이것도 마끼아또 라떼도 일본 목마가렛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종인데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나 요렇습니다. 모종입니다. 모종. 키가 작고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이제 물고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1월 중순, 뭐 늦어도 2월 달에는 꽃이 다 이렇게 필 것 같아요. 꽃대가 다 물려 있고요. 키도 작고, 아유 나는 키 큰 거보다 키 작은 거 하고 싶다 하면은 예, 라떼, 마끼아또 라떼. 제가 얘 꽃이 이뻐가지고 작년에 노댐에서 얘를 막 파는 거야. 그때는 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점포 넘기고 그냥 쉬고 있을 때, 아, 얘가 너무 이뻐가지고 막 당장 하나 빼놔라 하고 달려가서 얘를 사왔잖아요. 근데 너무 이뻐요. 빈티지스럽고, 지금 꽃이 없어서 그러는데 빈티지스럽고 너무 이뻐요. 제가 요번에 살렸어요. 아파트 하단에 심어놨다가 캐왔거든요. 이제 걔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개입니다. 이렇게. 마끼아또 라떼. 요거 한 점에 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5,000원. 5,000원. 두 점 사신다. 두 점 사신다. 1,000원 빼드리겠습니다. 세 점 사신다. 1,000원 빼드리겠습니다. 1,000원. 그래도 또 서운하니까 1,000원 빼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꽃님들, 아유, 빨리빨리 택배 쌀 마음에 마음은 급하고 빨리 또 영상 올려서 하나라도 더 싸야 되기 때문에 아주 제가 목소리가 아주 그냥 오늘 뭐 설명이나 제대로 했는지 몰라요. 막 목소리가 막 빨라지네, 빨라져. 그렇게 해갖고 저거까지 오늘 그 처음에 찍은 썸머윙 더블레드, 그것도 입고 했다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제 밀린 거 오후에 주문하신 거 싸고 또 오늘 싸고 해갖고 이렇게 다 택배 오늘 나갑니다. 순차적으로 문자는 보니까요. 아이고 박여사 뭐 한다고 내 문자 안 보노 하시겠지만 이렇게 열심히 박여사 진짜 일합니다. 문자는 3시에 마감하고 또 제가 다 보고 또 있으면 있다 또 대응해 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택배 어제 오후에 시키신 분하고 오늘 시키신 분 이렇게 나갑니다.